응꼬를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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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아, 미쳐버리겠다 오늘. 아, 미치겠다 진짜. 박아 버려. 튼튼하네요. 그래서 대경직 걸린 건가? 확실히 가성 3이라 괜찮네요. <laughs> 사람이 죽었다.
살해됐다.
와, 얘네 되게 웃기다. 꼬맹이들, 기로스들. 쓰러졌다고 막 달라붙는 거야? 아파. 아, 용암포 소리 너무 좋다. 네, 확실히 헤어피리가 있으니까 안정적이긴 하네. 피가 안 다네요. 막 맞아도 기절 안 걸려서 편하고. 그래도 연통 깔게요, 제가. 맞자? 맞고. 오! 강사 쓰지 말자. 안 빤지? 왜, 이게 왜 맞아? 꼬리? 아, 용암 아니야, 용암 아니야! 아하! 힐 감사합니다. 아, 네, 이래서 이 맵 싫어. 넬기는 정직하단 말이야. 완빤지? 아, <laughs> 기절인가, 설마? 다행이다. 잠깐, 용암 맞으면 기절인데? 어어? 어디 가서 활 할 줄 안다고 하면 안 되겠다. 와, 이번 판 개판이다. 나이스. 수면. 와, 이번 판 완전 개판이다. 아, 그래요? 나 뭐야, 너무 못해.